이 문제도 보기를 보아하니 서로 다른 두 실근, 중근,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런 거 물어봤어. 그럼 뭐 써야 돼, 기본적으로? 판별식 써줘야 돼. 자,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자, 이 식을 한쪽으로 다 넘깁시다. 자, 한쪽으로 다 넘기면 어떻게 되니? A 마이너스 B x제곱 2b 빼기 4c x 다음 2c 빼기 a가 되는 거고 a 빼기 b x제곱 2로 끄집어내 b 빼기 2c x 2c 빼기 a는 0. 자, 그래서 판별식 4분의 d 쓸 거야. 그러면 b 빼기 2c의 제곱 마이너스 a 빼기 b 2c 빼기 a니까 얘는 b제곱 4c제곱 마이너스 4bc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bc 그다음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2ac. 따라서 이 4c 4bc지. 이거 뭐냐? 4bc. 그러면 a제곱 b제곱 4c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4bc 4bc 아니지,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가 되고, 얘 잘 째려보면 여기 4c 2c의 제곱으로 봤을 때 얘 뭐랑 같냐면 얘들아 2분의 1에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2c의 제곱, 그러니까 c 자리에 다 2c 넣은 거랑 똑같은 거야. 2c 빼기 a의 제곱 이거 한 거랑 같아요. 됐어요? 자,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위에를 잘 째려봐. 2c랑 b랑 a가 같지 않지. 그러면 제곱은 전부 다 0보다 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죠. 끝났어. 맞아. 맞아. 자, b가 2c야. 그러면 여기는 0이야. 근데 얘는 0이란 보장이 없지. 그래서 중근을 갖지 않아요. 다음 A, B, C가 양수. 아무리 뭐 대소관계 준다 한들, 야 봐봐. 얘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. 얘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. 얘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. 얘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. 끝. 두 허근 안 가져요. 무조건 실근 같습니다.